경제학이 어려운 이유는 용어가 일상적인 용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소득에서 국민은 가계, 정부, 기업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일상용어에서 국민이라고 하면 가계만을 의미합니다. 경제학에서 국민은 다른 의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4만 달러라면 4인 가족 기준으로 2억이 아니라는 의미죠. 정부와 기업분을 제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가부채도 민간부채와 다른 개념입니다. 국가부채는 상환의 개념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의 개념입니다. 민간부채는 상환의 개념이죠. 그래서 기업부채 비율과 국가부채 비율은 다른 개념입니다. 부채 비율은 자기자본 대비 부채로 측정하지만 국가부채 비율은 명목 GDP 대비 부채 규모로 측정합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라는 개념과 국가가 부자라는 개념은 다릅니다. 현금과 부동산 등 재산을 많이 보유하면 부자라고 하지만 국가는 단순히 재산이 많다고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재산으로 따지면 러시아나 사우디가 가장 부자일 수 있습니다. 미국이 부자인 이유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1인당 GDP가 8만 달러인 이유는 국가 재산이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이죠. 미국이 정하는 것이 바로 기준이 됩니다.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차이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은 계속해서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낼 때 부자라고 합니다. 정확한 개념은 부가가치입니다. 부가가치를 형성하면 부자 나라라는 것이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일상용어에서 사용하는 부자와 경제학에서 말하는 부자의 개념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소득 순위에서 특이한 점은 울산입니다. 서울과 울산의 소득은 비슷합니다. 울산의 소득이 높은 이유는 현대차와 현대중공업 영향입니다. 부가가치를 크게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된 것은 바로 수출기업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수출기업들이 높은 부가가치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 정부가 들어서고 설비 투자 금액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가 암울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임금과 임대료가 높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물건을 만들면 경쟁력이 저하된다는 의미죠. 임금이 저렴한 곳에서 물건을 만들어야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해외 생산 비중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생산 설비 감소는 미래 소득 감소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는 자원도 없기 때문에 생산 설비가 사라지면 바로 가난해지게 됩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설비 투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일본 경제 성장률이 높은 이유입니다. 국가가 부유하다는 의미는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부가가치를 많이 형성할 때 국가가 부유하다는 표현을 씁니다. 부가가치란 매출액에서 매입액을 차감한 값을 의미합니다. 부가가치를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소비투자 순수출입니다. 부가가치의 합과 소비투자 순수출의 합이 같다는 것은 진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저축이 투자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현재에는 저축이 투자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축을 많이 하면 그 나라는 거지가 됩니다. 국민연금이 우리나라를 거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반 상식과 정반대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국민연금 적립금이 많으면 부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적립금이 많으면 부자가 아니라 거지가 됩니다. 국민연금 요율을 올리면 가처분 소득은 줄어듭니다. 소비할 여력은 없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소비는 곧 소득이라는 의미입니다. 소비가 소득이라는 것이 이해가 잘 되지 않죠. 소비가 늘어나야 소득이 늘어납니다. 음식점에서 음식을 섭취하면 음식점 주인의 소득은 늘어납니다. 해물탕을 먹으면 해물탕 가게 주인만 소득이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산물을 채취하는 주체, 해산물을 운반하는 기사, 해산물을 보관하는 유통업자 등의 소득이 늘어나게 됩니다. 경제현상을 핀볼 게임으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쇠구슬로 게임을 계속하게 되면 부가가치가 형성이 되는 것이고, 쇠구슬이 아래로 빠지면 부가가치를 형성하지 못하면서 경제는 멈추게 됩니다. 소득으로 은행예금을 하거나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돈이 돌지 않으면서 경제는 침체됩니다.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하는 이유가 예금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죠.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은 주식과 부동산 가격 급등입니다. 마이너스 금리에도 경제는 성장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1990년대까지 전 세계가 호황이었던 이유는 주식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식 부동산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 불황은 시작됩니다. 정부가 해야 할 일은 소비와 투자를 늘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뉴딜 정책이라고 합니다.